센 수학입니다. 일 학기 기말고사에 출제하기 무난한 문제를 갖고 얘기하려고 하는데, 자, 이 문제를 뽑은 이유는 이렇게 동점에서 정점까지 또 동점에서 정점까지 거리 제곱의 최소를 물을 때는 무조건 백 퍼센트 무엇이냐면 중선 정리입니다. 동점 P로부터 정점 에이비까지 백 퍼센트 중선 정리다. 그러면 피에이, 피에이제곱 피비제곱하면 에이비의 중점 얘기를 해야 될 거고, 두 배 때려야죠. 동점에서 에이비의 중점까지 거리 제곱, 그리고 얘네들의 제곱은 다른 말로 뭐 이런 거죠. 자, 최소가 되는 상황을 묻고 있습니다. 최소가 되는 상황. 제가 지금 여기를 A라고 잡았고 여기 B라고 잡았고 지금 정삼각형을 이렇게 잡았잖아요. 이 정삼각형이 잡혀 있는데 이 정삼각형 위에 비씨 위에서 점 P가 움직이는 거다. 자, 그러면 피에이제곱 피비제곱은 M의 위치는 정해져 있을 거예요. 이것이 최소가 되려면 피엠이 최소가 되어야 합니다. 그러면 P가 이런 데 있는 것보다는 좀 더 줄어드는 게 계속 좋겠죠. 어디까지 가야겠습니까? M의 비씨에 대한 수선의 위치에, 수선의 위치에 점 P가 놓여 있을 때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대칭성이 나올 것이고, 여기 일 대 일일 것이고, 그럼 여기가 일 대 일일 거고 그 전체는 사가 될 테니까 결국 점 P는 비씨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할 때 일과 삼 서로 소니까 합은 사다. 자, 중선 정리를 떠올려 줬으면 좋겠다. 동점에서 정점, 동점에서 정점까지 거리제곱 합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무엇을 생각한다? 중선 정리를 생각한다. 중선 정리를 생각한다. 자, 이 문제 또한 센 수학이긴 한데요. 얼마든지 다양하게 출제될 수 있을 만한 문제입니다. y는 마이너스 x 위에 어, b, 저기 뭐지? b라는 점은 사, 마이너스 사, 사, 사 분면에 있고 c라는 녀석은 이, 사 분면에 있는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죠. 여기 길이비가 일 대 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그런데 이 일, 사 분면에 있는 A라는 점에서 연결을 해서 절편이 만들어졌는데, 이 절편이 만들어졌는데, 어, 절편 연결한 거고요. 절편이 만들어졌는데 X절편, Y절편이 만들어졌어요.
근데 특이사항이 있습니다. 어떤 특이사항이 있냐면, 특이사항이 일정 길이비란 얘기예요. M 대 N, M 대 N. 그러면 녹색과 검은색은 평행할 수밖에 없게 되죠. 자, 그런 다음 저는 원점에서 A를 한번 연결해 봅니다. 그리고 이 녹색과 검은색의 교점에 대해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딱 내려봐요. 수선의 발을 내립니다. 그러면은 직사각형이 될 텐데, 아, 여기가 M 대 N이라고 그랬죠? M 대 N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은 결국 얘 대 얘는 이 길이비 대 이 길이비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몇 대 몇이 되는 거냐면 여기가 일 대 이가 됩니다. 그런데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백삼십오 도, 여기 사십오 도를 이룬다는 얘기잖아요. 그쵸? 그렇다면, 그렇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. 일 대 이. 그럼 여기 얘, 얘와 얘의 길이비도 일 대 이가 될 거고, 이 녀석 길이는 이 녀석 길이와 같을 거고, 얘는 여기로 내려갑니다. 아, 그러면 일 대 이니까 얘를 연결했을 때 이 x좌표와 y좌표, 즉 y좌표는 x좌표의 두 배다. 일 대 이니까 기울기가 이더라. 그래서 뭐 이건 뭐, 뭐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결국 다섯 개의 순서쌍이야 뭐 이런 식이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순서쌍이 다섯 개가 나올 거고, 따라서 삼각형도 다섯 개다. 즉 점 A의 경우의 수가 삼각형의 개수다. 이거를 저는 일반화하고 싶어졌습니다. 일반화하고 싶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위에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위에 사사분면에 있는 녀석과 그 다음에 삼사분면에 있는 녀석 간의 길이비가 P 대 Q라고 합시다. 그리고 똑같이 지금처럼 이렇게 연결을 했더니 마찬가지로 얘도 절편에 대해서 M 대 N 똑같이 뭐 M 대 N이 되는 상황이었다고 가정을 할게요. 이렇게 가정을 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을 또 연결하면 연결하면 평행하겠죠. 그리고 여긴 사십오 도가 될 겁니다. 요 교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릴 거고, 그럼 여기가 P 대 Q가 되니까 여기 길이비도 P 대 Q가 되죠. P 대 Q, P 대 Q. 근데 사십오 도니까 P 대 Q, 피큐. 이 길이가 정확하게 기울기가 돼요. 즉 Y좌표는 P분의 Q, A가 된다 라고 일반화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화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제시를 해봤어요.
쉬운 문제는 쉬운 문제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한 재료다. 자, 한 문제 정도 더 찍겠습니다. 뭐, 도형의 방정식은 어떻게 접근하에 따라서 많은 해결법들이 가능한데 특히 일반화가 가-, 가능하죠. 모두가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간-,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노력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. A좌표는 마이너스 사, 삼이에요. 그리고 저기 B좌표는 지금 이, 육이랍니다. 자, 그런데 어, 에이비 직선 위 점 C 일사분면에 있다는 얘기고 오에이 C의 면적이 오에이비 면적의 두 배라는 얘기는 결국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. 그때 어떤 식으로 계산하냐, 계산, 답을 쉽게 낼 수 있을 텐데 지금 보면 이 길이가 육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수선의 발에 대해서 여기까지 육만큼 가야 됩니다. 따라서 얘 좌표는 x좌표가 팔이 돼야 되고요. 지금 y좌표의 변화량을 보면 삼만큼 올라갔죠. 따라서 여기서도 삼만큼 올라가야 됩니다. 따라서 구입니다. 그래서 좌표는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이런, 어, 단순한 길이 관계비가 있을 때 최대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답을 뽑아낼 수 있을까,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내분, 외분, 넓이비 잘 통합돼서 출제됩니다.